약 백삼십이만 제곱미터 포항 최대 환호공원을 앞마당처럼 누리는 힐링 라이프. 이천구백구십사 세대 대단지의 위상에 걸맞는 커뮤니티 라이프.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자부심과 감동으로 이어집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약 백삼십이만 제곱미터 포항 최대 규모 환호공원을 걸어서 누리는 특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페이스 워크, 환호공원과 단지를 잇는 산책로, 식물원, 테마가 있는 문화공원 등 포항의 랜드마크 환호공원을 앞마당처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주거서비스 대상 그린홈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유아놀이터와 어린이 놀이터, 풍부한 녹지를 품은 맞이마당, 산수정원 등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에는 삼백육십오 일 쾌적함이 다른 힐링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에서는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건습식 사우나 등 입주민의 건강을 위한 시설이 마련되며 북카페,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 다목적 체육관 등 아이 키우기 좋은 교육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특히 최상층에서 바다와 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와 입주민들과 교류할 수 있는 스카이라운지 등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의 위상과 스케일에 걸맞는 커뮤니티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포항시 남구와 북구를 잇는 영일만대교 개발 계획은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의 교통환경을 대폭 개선함은 물론 눈부신 미래 가치를 선사합니다. 또한 케이티엑스 포항역, 포항 고속버스 터미널이 인접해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인근에 홈플러스 죽도점, 롯데백화점 포항점, 죽도시장 등 쇼핑시설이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포항시립미술관, 포항도서관이 예정되어 있고 롯데시네마 포항, 실개천거리 등 문화여가시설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해맞이 초등학교, 항구초등학교, 대도중학교가 도보통학권에 위치해 있으며 두호동, 양덕동 명문학원가 등 남다른 교육환경을 갖추었습니다.
환호공원을 품은 삼백육십오 일 쾌적함이 다른 친환경 라이프. 삶을 더욱 여유롭게 하는 대규모 커뮤니티 라이프. 차원이 다른 자부심과 감동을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에서 누리십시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